이렇게 정지문은 그래도 이렇게 다 아래. 오늘 탐사 여행지를 지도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봉화군 청량산 캠핑장 쪽에서 35분 국도를 따라서 안동시 도산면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안동 참사리 마을이라는 곳이죠. 이곳이 안동시 도산면 관할입니다. 이곳에서 건지산 쪽으로 이동을 하는데요. 이곳이 아주 언덕도 가파르고 상당히 전망이 좋은 곳인데요. 여기까지 탐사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산면 쪽을 한번 영상에 담아 보려고 합니다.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요 하기 때문에 도산면 쪽으로도 많이 여행할 기회가 있으실 텐데요. 오늘 노루모이센이 미리 답사차 이렇게 나왔답니다. 이곳은 맹호면에서 안동 쪽으로 가는 35분 국도고요. 지금 좌측으로는 낙동강이죠. 바이크 타는 사람들이 많네요. 요즘 바이크 타기 졸만한 날씨인데요. 하지만 안전하게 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도산면 건지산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풍경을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35번 국도에서 건지산 쪽으로 지금 들어왔는데요. 이곳도 어떤 풍경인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야, 초입부터 아주 풍경이 좋은데요. 이곳도 생각보다는 상당히 좀 높이 올라갈 것 같은데요. 저 앞쪽에 청량산이 잠깐 보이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제 아주 주변이 완전 싱그럽게 아주 보이네요. <laughs> 하늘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와, 지금 계속 높이 올라갈 것 같은데요. 여기도 지금 행정구역은 도산면 가송리일 텐데요. 이곳에도 군데군데 민가들이 보이는데요. 이곳 주민들은 사계절 내내 아주 진짜 좋은 풍경을 보고 사시겠네요.
야, 이 높은 곳에도 민가가 있네요. 여기는 지금 울창한 숲속으로 지금 진입하고 있는데요. 이곳이 임도는 아니고 지금 농로로 알고 있는데요. 일단은 한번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높은 곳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 요 위에도 밭들이 상당히 많네요. 경관이 아주 대단합니다. 아주 청량산이 다 조망이 되고요. 한번 청량산을 한번 볼까요? 참 좋습니다.
이곳에도 빈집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이곳이 지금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은데요. 이곳에서 영상에 한번 잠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산면 건지산 마을 쪽으로 지금 올라왔는데요. 와, 진짜 조망 좋네요. 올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아주 오래된 폐가가 하나 눈에 띄는데요. 한번 잠깐 영상에 한번 담아 볼까요? 아이고야, 집은 완전 글자 그대로 폐가네요. 뭐 사용할 수도 없을 그런, 허물어지면은 끝나는 그런 집인데요. 아이고, 여기 건축 양식도 보면은 위에는 완전히 그냥 더금 쪽이 겨울에 상당히 추웠겠는데요. 아하, 와, 이 집이 아이고야, 다 그냥 무너졌네요. 와, 휑합니다. 위에 신문으로 전부 다 이렇게 천정도 바르고 이렇게 해서 살았던 곳이네요. 아이고야, 이렇게 정지문도 조금 정지문은 형태는 남아있네요. 하하, 이렇게 정지문은 그래도 이렇게 다 아래로 나무로 깎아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했었네요. 여기도 보면은 칡으로 해서 이렇게 엮어가지고 나무로 이렇게, 이것도 갈대인 것 같은데요. 갈대인가요? 이게 대나무는 아닌 것 같고요. 하하. 아, 이렇게 다 허물어져 가네요. 완전히 건지산 쪽에 올라와 가지고 허물어져 가는 집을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는 진짜 옛날에 살았던 분은 이 진짜 좋은 그림을 보고 평생 살았을 것 같은데요. 와, 이런데 진짜 집만 이렇게 지을 수 있다면은, 아, 살면은 진짜 좋겠네요. 하하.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런데 발품을 한번 팔아보시면 되겠네요. 발품을 한번 팔아보시고, 이런데 뭐 토지 난 게 있지 않겠습니까? 알아보면은. 야, 조망 진짜 좋네요. 예, 아쉽게 이렇게 옛날에 연탄을 사용했던 것 같은데요. 연탄이 이게 구공탄이라고 그러나요? 허허. 연탄하고 널브러져 있네. 비료도 일부 이렇게 사용하지 않은 비료가 남아 있고요.
노루모이센이 건지산 쪽에 올라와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주변 풍경이 어떠신가요? 옛날에 여기 사셨던 분은 진짜 좋은 그림을 이렇게 보시고 살았었겠네요. 와. 자, 노루모이센 건지산에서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건지산 경사여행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